안녕하세요. 김강균 변호사입니다. 오늘은 성기노출 바바리맨은 공연음란죄인가 강제추행죄인가에 대해 알아봅니다. 가끔 바바리맨이 여중이나 여고 앞에 나타나 자신의 성기를 노출하여 학생들이 충격을 받았다는 기사를 볼 수 있습니다. 이러한 바바리맨은 반복적으로 나타난다고 합니다. 가끔은 좁은 골목에서 여학생이 바바리맨을 마주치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 정말 두렵고 충격적일 것이라 생각합니다. 이러한 바바리맨의 성기노출 행위는 어떤 처벌을 받을 수 있을까요? 우선 강제추행죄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. 형법 제이백구십팔 조는 강제추행죄를 규정하고 있는데, 폭행 또는 협박으로 사람에 대하여 추행을 한 자는 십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고 규정하고 있습니다. 피고인은 아파트 엘리베이터에서 공소의 일을 상대로 자위행위를 하고 다가가 어깨에 손을 얹어 만지는 등의 강제추행의 범행을 한 후 불과 한 시간 이십 분 만에 같은 동 소재 아파트에서 피해자 공소외 일이 혼자 귀가하는 것을 보고 따라가 엘리베이터에 함께 탔습니다. 피해자가 자신의 집인 십 층 버튼을 누르고 엘리베이터 출입문 옆에 서자 피고인은 그보다 높은 층을 누른 후 엘리베이터 출입문 반대편 벽 쪽에 섰습니다. 엘리베이터가 올라가자 피고인은 피해자의 뒤쪽에서 피해자를 바라보고 반바지를 내리고 성기를 꺼내어 손으로 성기를 잡고 위, 아래, 왼쪽, 오른쪽으로 움직였습니다. 엘리베이터가 이 층쯤을 통과할 무렵 피해자는 피고인의 행위를 발견하고 놀랐는데, 그럼에도 피고인은 자신의 행위를 즉시 멈추지 않은 채 오히려 피해자 쪽으로 더 가까이 다가갔습니다. 이러한 범죄 사실로 피고인은 십삼 세 미만의 사람에 대한 위력에 의한 추행죄로 기소되었습니다. 이에 대해 법원은 피고인은 나이 어린 갑을 범행 대상으로 삼아 의도적으로 협소하고 폐쇄적인 엘리베이터 내 공간을 이용하여 갑이 도움을 청할 수 없고 즉시 도피할 수도 없는 상황을 만들어 범행을 한 점 등 제반 사정에 비추어 볼 때 비록 피고인이 갑의 신체에 직접적인 접촉을 하지 아니하였고 엘리베이터가 멈춘 후 갑이 위 상황에서 바로 벗어날 수 있었다고 하더라도 피고인의 행위는 갑의 성적 자유의사를 제압하기에 충분한 세력에 의하여 추행행위에 나아간 것으로서 위력에 의한 추행에 해당한다고 판시하였습니다. 다음으로 공연음란죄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. 형법 제이백사십오 조는 공연음란죄를 규정하고 있는데, 공연히 음란한 행위를 한 자는 일 년 이하의 징역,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, 구류 또는 과료에 처한다 고 규정하고 있습니다. 법원은 다음과 같은 사실관계에 대해 강제추행죄를 인정하지 않았는 바 공연음란죄로는 처벌이 가능할 것입니다.
피고인은 자신의 성기를 꺼내어 일정한 거리를 두고 피해자에게 보였을 뿐 피해자에게 어떠한 신체적 접촉도 하지 아니한 점, 위 행위 장소는 피해자가 차량을 주차하여 둔 사무실 근처의 도로로서 사람 및 차량의 왕래가 빈번한 공중에게 공개된 곳이었고, 피해자로서는 곧바로 피고인으로부터 시선을 돌림으로써 그의 행위를 쉽사리 외면할 수 있었으며 필요하다면 주위의 도움을 청하는 것도 충분히 가능하였던 점, 피고인은 피해자를 위행위 장소로 이끈 것이 아니라 피해자의 차량으로 가는 피해자를 따라가면서 위와 같은 행위에 이르게 된 점, 피고인이 피해자에 대하여 행하여서 협박죄를 구성하는 욕설은 성적인 성질을 가지지 아니하는 것으로서 추행과 관련이 없는 점, 그 외에 피해자가 자신의 성적 결정의 자유를 침해당하였다고 볼 만한 사정은 이를 찾을 수 없는 점, 기타 제반 사정을 고려하여 보면 단순히 피고인이 바지를 벗어 자신의 성기를 피해자에게 보여준 것만으로는 그것이 비록 객관적으로 일반인에게 성적 수치심이나 혐오감을 일으키게 하는 행위라고 할 수 있을지 몰라도 피고인이 폭행 또는 협박으로 추행을 하였다고 볼 수 없다. 그렇다면 어떤 경우에 강제추행죄가 인정되고 어떤 경우에 강제추행죄가 인정되지 않는다고 봐야 할까요? 위 판례에 비추어 본다면 공공장소 등 제한된 공간에서 성기 노출 행위의 경우는 강제추행죄보다는 공연음란죄로 처벌될 가능성이 높고, 반면 엘리베이터와 같이 밀폐된 장소에서 성기 노출을 한 경우에는 제한적으로 강제추행죄의 성립 가능성이 존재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성기노출 바바리맨은 공연음란죄인가 강제추행죄인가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. 강간죄, 준강간죄, 강제추행죄 등 성범죄 관련 문의사항이 있으면 상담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